화요일 오후, 평범한 대학 강의실. 국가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나라, 한국. 제목을 본 서양인 대학원생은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또 과장이겠지. 한국은 잘 베끼는 나라일 뿐인데. 삼 년간 국제경제학을 공부한 그녀에게 한국은 명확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슬라이드가 그녀의 세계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점유율 육십삼 퍼센트, 한국. 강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작게 욕을 했습니다. 그녀의 손이 떨렸습니다. 노트에 적혔습니다. 이건 다시 확인해 봐야 한다. 하지만 다음 숫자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로봇 밀도 세계 일 위, 독일의 삼 배, 일본의 삼 배. 다른 나라들은 로봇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밀턴 교수의 목소리가 강의실에 울렸습니다. 한국은 이미 그 시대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날 그녀가 믿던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화요일 오후였어요. 저는 커피 한 잔이랑 노트를 들고 강의실로 들어갔어요. 강의실 안에는 오래된 책 냄새랑 청소약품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학생들은 이미 늘 앉던 자리들에 앉아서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거나 휴대폰을 보고 있었어요. 저는 뒤에서 세 번째 줄 자리를 골랐어요. 늘 앉던 자리였어요. 앞줄도 아니고 너무 뒤도 아닌 딱 그 중간쯤이었어요. 관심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 생각은 제 나름대로 정리하고 싶은 대학원생에게 가장 적당한 자리였어요. 오늘 강의 제목은 이미 화면에 떠 있었어요. 국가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나라, 한국. 그걸 읽는 순간 저는 거의 웃을 뻔했어요. 저는 국제경제학을 삼 년째 공부하고 있었고 수백 권의 책이랑 연구 자료를 읽어왔어요. 학계 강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잘 알고 있었어요. 교수들이 어떤 나라를 예외라고 부를 때는 대부분 강의를 좀 더 흥미롭게 만들기 위한 과장인 경우가 많았어요. 저에게 한국은 설명하기 아주 쉬운 나라였어요. 미국과 유럽이 이미 만들어 놓은 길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빠르게 성장한 나라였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큰 기업들도 있고 휴대전화나 자동차도 만들어요. 그건 인정했어요. 하지만 정말로 독창적인 뭔가를 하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른 나라들이 먼저 만들어 놓은 길을 아주 잘 따라가고 있을 뿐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게 제가 믿고 있던 생각이었어요. 그게 제가 살고 있던 세계였어요. 모든 게 논리적으로 잘 맞아떨어지는 세계였어요. 강의실 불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에드워드 밀턴 교수가 앞으로 걸어 나왔어요. 영국 사람이었고 예순쯤 되어 보였어요.
회색 머리에 갈색 트위드 재킷을 입고 있었어요. 국가들이 어떻게 산업을 발전시키는지를 가르치는 교수였어요. 저는 영국 산업혁명에 대해 쓴 그의 책도 읽어본 적이 있었어요. 똑똑하고 진지한 사람이라는 인상이 강했어요. 그런데도 저는 왜 이 교수가 한국에 대해 강의를 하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한국은 그가 평소에 다루던 주제들과는 잘 어울리지 않는 나라처럼 느껴졌거든요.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밀턴 교수는 인사도 하지 않았고 가벼운 잡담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화면에 문장 하나를 띄웠어요. 오 년 안에 인공지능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할 것이다. 저는 이 문장을 이미 여러 번 봤어요. 기술 잡지에서도 계속 나오고 뉴스에서도 반복해서 나오는 말이었어요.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는 솔직히 지루하고 뻔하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그런데 밀턴 교수는 그걸 예측처럼 다루지 않았어요. 마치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작되고 있는 일처럼 아주 현실적이고 당장 눈앞에 있는 일처럼 이야기했어요. 교수는 강의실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를 천천히 바라봤어요. 그리고 질문을 하나 던졌어요. 이 인공지능을 움직이는 컴퓨터 칩은 누가 만들고 있을까요? 주변에서 바로 대답들이 나왔어요. 누군가는 대만이라고 말했고 다른 사람은 미국이라고 했어요. 또 누군가는 제가 들어본 적 있는 회사 이름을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어요. 다 이해가 가는 대답들이었어요. 제가 알고 있던 세계관에 잘 들어맞는 답들이었어요. 그런데 밀턴 교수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대로 서 있었어요. 강의실 안의 침묵이 이상하게 무겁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잠시 후 교수는 아주 짧게 두 단어만 말했어요. 반만 맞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으로 넘겼어요. 화면에는 아주 큰 글씨로 숫자가 떠 있었어요. 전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 육십삼 퍼센트, 한국. 순간 강의실 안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여기저기서 작은 속삭임들이 들렸고 제 뒤쪽에서는 누군가 아주 작게 욕을 하는 소리도 들렸어요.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숫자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육십삼 퍼센트. 그건 그냥 잘하고 있다거나 경쟁력이 있다는 수준의 숫자가 아니었어요. 그건 거의 장악에 가까운 숫자였어요. 압도적인 지배를 의미하는 숫자였어요. 제 손에 쥐고 있던 펜이 노트 위에서 멈춰 있었어요. 뭔가를 적어야 할 것 같았지만 뭘 적어야 할지 도무지 떠오르지 않았어요. 제 머리는 이 숫자를 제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 속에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특정한 종류의 칩만 그런 건 아닐까, 통계 방식이 좀 이상한 건 아닐까, 숫자가 커 보이기만 할 뿐. 실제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어요. 저는 노트에 이렇게 적었어요. 이건 다시 확인해 봐야 한다.
더 많은 맥락이 필요하다. 그런데 글자를 쓰는 제 손이 아주 살짝 떨리고 있었어요. 정말 조금이었지만 분명히 느껴질 정도였어요. 밀턴 교수는 여전히 강단 앞에 차분하게 서 있었어요. 웃지도 않았고 자랑스러워하는 표정도 아니었어요. 그냥 우리가 이 숫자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느꼈어요. 뭔가가 시작되고 있다는 걸요. 제가 알고 있다고 믿어왔던 생각들을 흔들어 놓을지도 모르는 어떤 변화가요. 하지만 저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아직은요. 육십삼 퍼센트라는 숫자가 머릿속에 선명하게 박혀 들어오고 있었지만 저는 여전히 예전 생각들을 놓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오늘 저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미 다 이해하고 있다고 믿은 채로 이 강의실에 들어왔어요. 퍼즐의 중요한 조각들은 이미 다 맞춰놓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정말 오랜만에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느낌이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 후로 약 스무 분 동안 저는 밀턴 교수가 말하는 모든 것에 속으로 계속 맞서고 있었어요. 교수는 컴퓨터 칩이랑 인공지능 이야기를 했어요. 기술적인 용어들을 설명하고 여러 그래프도 보여줬어요. 저는 겉으로는 열심히 필기를 하고 있었지만 머릿속에서는 계속 반박 논리를 만들고 있었어요. 아마 한국은 특정한 종류의 칩만 만드는 걸지도 몰라요. 다른 나라들은 똑같이 중요한 다른 칩들을 만들고 있을 수도 있고요. 교수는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보여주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진짜 모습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게 바로 제 습관이었어요. 새로운 정보가 제가 믿고 있던 생각과 맞지 않으면 그 정보가 왜 틀렸을 수 있는지를 먼저 찾았어요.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노트를 적으면서 동시에 그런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밀턴 교수가 화면에 사진 한 장을 띄웠어요. 사진 속에는 마흔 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있었어요. 짧은 머리에 얇은 안경을 쓰고 있었고 표정에는 아무 감정도 드러나 있지 않았어요. 그는 숫자와 그래프로 가득 찬 태블릿을 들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토머스 리드입니다. 밀턴 교수가 말했어요. 캐나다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고 있고 전 세계 공장의 자동화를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사진을 좀 더 자세히 봤어요. 토머스 리드는 거의 웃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었어요. 이야기나 의견보다는 오직 숫자와 측정값만 믿을 것 같은 사람처럼 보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랑 꽤 비슷해 보였어요. 토머스는 이야기나 감정에 관심이 없어요.
교수가 계속 말했어요. 그는 오직 데이터만 믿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마흔일곱 개 나라의 공장 자동화를 직접 측정해 왔어요. 그리고 작년 가을 그 연구 때문에 이 주 동안 서울에 머물렀어요. 밀턴 교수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 안경을 벗어서 주머니에서 꺼낸 천으로 닦았어요. 아주 사소한 행동이었는데 그 순간 강의실 분위기가 묘하게 긴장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토머스는 귀국 비행기를 타기 전 공항에서 저에게 전화를 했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의 목소리에서 감정을 느꼈어요. 이 이야기가 저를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토머스 리드는 감정적인 전화를 할 것 같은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숫자가 맞지 않을 때만 전화를 걸 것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왜 자신의 원칙을 깨뜨렸을까요? 토머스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밀턴 교수가 말했어요. 나라를 본 게 아니었다고요. 하나의 유기체를 본 것 같았다고요. 저는 그 문장을 노트에 적었어요. 그리고 밑줄도 그었어요. 하지만 바로 옆에 이렇게도 적었어요. 너무 추상적이다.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이지? 저는 여전히 저항하고 있었어요. 여전히 싸우고 있었어요. 밀턴 교수는 다음 화면으로 넘겼어요. 제목이 나타났어요. 국가별 로봇 밀도. 교수는 이게 무슨 뜻인지 설명했어요. 아주 단순했어요. 공장에서 일하는 로봇 수를 세고 같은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 수를 세는 거였어요. 그 비율이 높을수록 그 나라의 공장이 얼마나 자동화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였어요. 여러분은 어떤 나라가 노동자 한 명당 가장 많은 로봇을 가지고 있을 것 같나요? 교수가 강의실에 물었어요. 주변에서 여러 대답이 들렸어요. 독일이라는 말도 나왔고 일본도 있었어요. 싱가포르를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다 이해가 가는 대답들이었어요. 기술과 제조업으로 유명한 나라들이니까요. 교수가 다시 한번 화면을 넘겼어요. 결과가 화면에 나타났어요. 저는 첫 번째 숫자를 멍하니 바라봤어요. 노동자 만 명당 로봇 천 대. 이건 다른 나라보다 조금 앞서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두 배 정도도 아니었어요. 싱가포르보다 거의 세 배, 일본보다도 거의 세 배, 독일보다도 거의 세 배에 가까운 수치였어요. 다른 나라들은 로봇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밀턴 교수가 조용히 말했어요. 한국은 이미 그 시대 안에서 살고 있어요. 가슴 안쪽으로 차가운 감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공포라고 하기에는 애매했고 그렇다고 아무렇지 않은 것도 아니었어요. 길을 잃었다는 걸 깨달았는데 내가 믿고 있던 지도가 틀렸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이었어요. 한국은 뒤처져서 따라잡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단순히 앞서 있는 정도도 아니었어요.
아예 완전히 다른 위치에 있는 나라였어요. 저는 이 숫자가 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지를 다시 찾고 싶었어요. 한국 공장은 규모가 더 작을 수도 있잖아요. 로봇을 세는 기준이 다를 수도 있고요. 이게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없는 구조일 수도 있고요. 저는 그런 질문들을 노트에 적었어요. 하지만 글씨는 아까보다 훨씬 흐트러져 있었어요. 확신도 덜 느껴졌고요. 밀턴 교수는 우리를 몰아붙이지 않았어요. 설득하려 들지도 않았고 논쟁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음 자료를 보여줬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제 안에서 무언가가 아주 조금 금이 갔어요. 아주 조금이었지만 의심이 스며들기에는 충분했어요. 저는 오늘 이 강의실에 국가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이미 다 이해하고 있다고 믿으면서 들어왔어요. 한국은 인상적이지만 특별하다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진 속 토머스 리드의 얼굴이 계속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요. 오직 데이터만 믿던 사람. 서울에서 보낸 단 이 주 만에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사람. 그에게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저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걸까요? 저는 아직 그 질문에 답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질문이 제 앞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는 건 느낄 수 있었어요. 밀턴 교수는 다시 처음에 나왔던 그 숫자로 돌아갔어요. 전 세계 컴퓨터 칩의 육십삼 퍼센트라는 숫자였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숫자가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인공지능은 단순한 연산 능력만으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교수가 말했어요. 기억장치가 필요해요. 아주 빠르고 아주 안정적인 그리고 엄청난 양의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교수는 화면에 하나의 도표를 띄웠어요. 마치 연결 지도처럼 보였어요. 상자들이 선으로 서로 이어져 있었고 선들은 여기저기로 뻗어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모든 연결의 중심에 있는 회사 이름 두 개가 눈에 들어왔어요. 둘 다 한국 회사였어요. 이걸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부릅니다. 교수가 설명했어요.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의 모든 주요 인공지능 시스템에는 이게 필요해요. 글을 쓰는 인공지능, 그림을 만드는 인공지능, 자동차를 운전하는 인공지능, 의료 영상을 판독하는 인공지능까지 전부 이 메모리를 필요로 합니다. 교수는 잠시 멈췄다가 다음 화면으로 넘겼어요. 이 두 한국 기업이 전 세계 공급량의 구십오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저는 그 순간 펜을 멈췄어요. 펜은 그냥 종이 위에 가만히 놓여 있었어요.
이건 더 이상 기술을 잘한다는 이야기 수준이 아니었어요. 모두가 필요로 하는 핵심을 쥐고 있다는 이야기였어요. 이건 능력이 아니라 힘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전 세계 인공지능은, 밀턴 교수가 아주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국을 통해 숨을 쉽니다. 교수는 그 말을 마치 지리적 사실을 설명하듯이 담담하게 했어요. 물은 아래로 흐른다거나 해는 동쪽에서 뜬다는 말을 하듯이요. 감정도 없고 과장도 없었어요. 그냥 사실처럼 들렸어요. 그 다음 교수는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첫 번째 사진은 건물 외관이었어요. 창문 하나 없는 거대한 직사각형 건물이었어요. 회색 콘크리트 벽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겉으로 보기에는 어디에나 있을 법한 창고 같았어요. 밖에서 보면 특별할 게 전혀 없어 보였어요. 그런데 두 번째 사진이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몸을 앞으로 숙였어요. 공장 내부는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넓게 펼쳐져 있었어요. 멀리 있는 벽은 흐릿하게 보일 정도였어요. 노란색 로봇 팔들이 완벽하게 맞춰진 리듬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제가 분명히 볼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로봇이 열일곱 개나 있었어요. 이 사진은 전체 공간 중 극히 일부만 보여주고 있다는 게 분명했어요. 바퀴 달린 기계들이 바닥에 그려진 선을 따라 재료를 운반하고 있었어요. 그 위쪽으로는 금속 레일 시스템이 돌아가면서 제가 정확히 뭔지 알 수 없는 부품들을 옮기고 있었어요. 저는 사람을 찾으려고 사진을 유심히 들여다봤어요. 그리고 세 명을 발견했어요. 딱 세 명이었어요. 이 엄청나게 넓은 공간 안에 있는 인간은 고작 그뿐이었어요. 이 시설은 하루 스물네 시간 매일 쉬지 않고 운영됩니다. 밀턴 교수가 설명했어요. 지난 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어요. 여기서 만들어진 칩들은 캘리포니아의 인공지능 컴퓨터로, 독일의 자율주행 자동차로, 그리고 싱가포르의 의료장비로 들어갑니다. 교수는 또 다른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번에는 제어실이었어요. 한쪽 벽 전체가 컴퓨터 화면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각 화면에는 숫자와 그래프, 색깔 막대들이 빽빽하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책상 앞에 두 사람이 키보드를 두고 앉아 있었지만 기계를 직접 조종하는 모습은 아니었어요. 그냥 지켜보고 있었어요. 시스템은 스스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제 앞에 노트는 열려 있었지만 저는 더 이상 반박을 적고 있지 않았어요. 이 정보를 부정할 방법을 찾지도 않고 있었어요. 저는 그냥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밀턴 교수는 화면에 문장 하나를 띄웠어요. 검은 배경 위에 흰 글씨였어요. 한국은 세계 경제에 보이지 않는 심장 박동이다. 이 문장은 토머스 리드가 공식 보고서에 썼던 문장입니다.
교수가 말했어요. 너무 시적인 표현 같아서 한 번 지웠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정확한 말을 찾지 못해서 다시 넣었습니다. 저는 그 문장을 세 번이나 다시 읽었어요. 보이지 않는 심장 박동. 저는 심장을 떠올렸어요. 온몸으로 피를 보내는 기관. 심장이 없으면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는 존재. 평소에는 보이지도 않고 의식하지도 않지만 모든 생명을 유지하게 만드는 핵심. 한국이 그런 존재인 걸까요? 다른 모든 것들이 작동할 수 있게 해주는 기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걸까요? 밀턴 교수는 더 많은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생산량, 에너지 사용량, 품질 수치까지. 모든 정보는 하나의 결론을 향하고 있었어요. 이건 미래를 준비하는 나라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이건 이미 미래가 일상이 된 나라였어요. 이미 돌아가고 있었고 이미 안정되어 있었어요. 제 노트는 어느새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런데 적혀있는 내용이 달라져 있었어요. 이게 사실일까? 과장된 건 아닐까? 이런 질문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대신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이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 왜 아무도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았을까? 내가 아직 모르는 게 또 얼마나 있을까? 저는 완전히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예전의 이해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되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돌아가고 싶다고 해도 이미 본 걸 지울 수는 없었으니까요. 보이지 않는 심장 박동. 제가 알고 있다고 믿었던 모든 것 아래에서 그 박동이 지금도 힘차게 뛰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밀턴 교수는 마지막으로 사진 한 장을 더 보여줬어요. 또 다른 공장이었어요. 이번에는 배터리를 만드는 공장이었어요. 건물은 너무 거대해서 처음에는 규모가 잘 가늠되지도 않았어요. 천장은 믿기지 않을 만큼 높았고 공간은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넓었어요. 그래서인지 건물 안쪽 상단에는 실제로 구름이 생겨 있었어요. 공기 중에 수분이 모여서 위쪽에는 안개처럼 뿌옇게 떠 있었어요. 끝없이 이어진 생산 라인들이 희뿌연 거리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어요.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어요. 로봇에게는 두뇌가 필요합니다. 밀턴 교수가 말했어요. 하지만 심장도 필요해요. 움직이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이 공장은 전 세계 첨단 배터리의 삼분의 일을 생산합니다. 전기차용 배터리, 로봇용 배터리, 전력을 저장하는 배터리까지요. 화면에는 한국 기업 이름 두 개가 더 나타났어요. 이 두 기업은 합쳐서 전 세계 배터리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통제하고 있었어요.
두뇌와 심장. 한국은 둘 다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의자에 아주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손은 노트 위에 포개어 올려둔 채였어요. 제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건 요란하거나 극적인 붕괴가 아니었어요. 얼어붙은 호수 위에서 얼음이 조용히 금이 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지난 삼 년 동안 저는 하나의 핵심 생각을 바탕으로 대학원 연구를 해왔어요. 국가는 예측 가능한 단계에 따라 발전한다는 생각이었어요. 단계를 건너뛸 수는 없고 순서를 무시할 수도 없고 기술 리더십은 수십 년에 걸친 치밀한 준비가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믿음이었어요. 한국은 그 생각에 도전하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그 생각 자체를 완전히 부숴버리고 있었어요. 목이 조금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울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건 너무 과장일 테니까요. 하지만 생각 아래쪽에서 분명히 감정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오랫동안 따라오던 지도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을 때, 그리고 내가 집에서 생각보다 훨씬 멀리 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이었어요. 밀턴 교수는 토머스 리드의 마지막 관찰 내용을 보여줬어요. 나는 한국의 자동화 진행 정도를 측정하러 서울에 갔다. 하지만 떠날 때는 서울이야말로 자동화를 평가하는 기준이라는 걸 깨닫게 됐다. 강의가 끝났어요. 불이 다시 켜졌고 주변 학생들은 가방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저녁 약속 이야기나 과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둘씩 나가기 시작했어요. 평소와 다를 것 없는 일상이 다시 돌아왔어요. 하지만 저는 달라져 있었어요. 사람들이 다 나갈 때까지 저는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앞에 펼쳐진 열다섯 장의 노트를 바라봤어요. 페이지가 뒤로 갈수록 글씨는 점점 더 급해지고 더 흐트러져 있었어요. 이 노트들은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제 안에서 일어난 변화를 그대로 기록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 강의에 오기 전까지 한국은 과대평가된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빠르게 따라가는 나라. 잘 베끼지만 스스로 만들어내지는 못하는 나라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완전히 다른 이해를 안고 이 강의실을 떠나고 있었어요. 제가 도서관에서 이론을 읽고 있는 동안 한국은 미래를 가능하게 만드는 기반을 실제로 만들고 있었어요. 생각하는 두뇌들, 에너지를 공급하는 심장들, 멈추지 않고 작동하는 시스템들. 저는 노트를 천천히 덮었어요. 제가 여기 올 때 품고 왔던 질문은 이거였어요. 우리는 왜 한국 이야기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걸까? 지금 제가 가지고 돌아가는 질문은 이거였어요. 나는 이 모든 걸 어떻게 놓치고 있었을까?
그날 저녁, 저는 집으로 걸어 돌아가며 생각했어요. 겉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지만 제 안에서는 세상을 이해하던 지도가 완전히 다시 그려지고 있었어요. 제가 갑자기 한국 전문가가 된 건 아니었어요. 솔직히 오늘 알게 된 내용이 마음에 든다고도 말할 수 없었어요. 내가 의지하던 틀이 이미 오래전에 낡아버렸다는 사실을 깨닫는 건 불편한 일이었어요. 내 이해가 몇 년이나 뒤처져 있었다는 걸 인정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요. 그래도 한 가지는 분명히 알게 됐어요. 저는 앞으로 빠른 추격자라는 표현을 아무렇지 않게 쓰지 못할 거예요. 서구의 모델이 모든 발전 경로를 설명해 준다고 쉽게 가정하지도 않을 거고요. 그리고 제 무지를 다른 누군가의 한계로 착각하는 일도 다시는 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알고 있던 예전 세계는 사라졌어요. 새로운 이해는 아직 완전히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변화는 이미 끝났어요. 오늘 오후 그 강의실로 들어갔던 저는 이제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다시는 예전에 제가 될 수 없을 거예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